마스크 벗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건이 좋지 않아서 또 한번 불을 꺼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저는 마침 이 회의장이 불도 꺼지고 그래서 한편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여드리는 것처럼 제가 약 한 삼 년에 걸쳐서 아, 글로벌 그 금융당국들의 규제 동향, 규제 원칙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확히 가급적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금융당국의 정제된 의견이 아니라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좀 방대하지만 어, 충실하게 여러분들 참고가 되게끔 이렇게 작성을 해드렸고 발표는 좀 신속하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천구백구십 년에 우리 금융감독원의 전신인 증권감독원에 들어왔었고요. 아, 증권집단소송 법제도, 발행 펀드, 불공정 거래 조사 이렇게 하고 지금은 자문단에서 핀테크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혁신금융사업자 지정, 뭐 블록체인 사업 이런 것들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블록체인 또 token economy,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해서 좀 더 애정을 갖게 된 것은 비트코인 백서를 처음에 봤는데 제대로 된 번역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책을 열 권 읽고 열심히 번역을 해서 공유를 하기 시작했고 전 세계 동향들, 규제 동향, 거기에 핵심 논거 이런 것들을 보다 정확히 제가 이제 삼십여 년 금융감독원에 있었으니까 이 용어들을 정확히 새겨서 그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뭐 에프에이티에프 guidance라든지 또 최근에는 이제 프랑스 제도를 거의 완벽하게 번역을 해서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내용에도 있을 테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좀 더 희망이 없을까 해서 제가 슬라이드 배경화면을 하얀 뭉게구름이 떠 있는 하늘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요 하단에는 지금 보이지 않는데 우리 요 에프아이유에서 우리 좀 깨끗하고 투명하고 아, 그리고 신뢰를 받는 금융시장 질서가 돼야 된다고 하는 글자가 있어서 제가 가져왔었고요. 특금법이 도대체 뭐냐? 그 적용 범위와 한계는 뭘까? 이렇게 살펴볼 때 굉장히 복잡합니다. 특금법이 있고 시행령이 이제 정해져야 되는데 우리 신 변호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시행령에 위임된 내용이 있고 그것을 어느 범위까지 정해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 업무 규정에 보면 에이엠엘하고 이제 공중협박자금 조달, 요거는 테러 자금 조달이죠. 뭐 대량 살상 무기 확산 금융도 포함을 해서 일단 가상자산 사업자가 되면 내부 통제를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 케이와이이라고 돼 있는데 종업원 직원에 대해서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니까 Know Your Employee라는 것도 있고 독립적 감사 체계, 그리고 신상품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위험 평가를 해서 나의 위험 노출 수준이 어딘지 이거를 어떻게 완화시킬 건지 이런 통제를 구축을 해야 되고, 씨디디는 고객 확인입니다. 그 Customer Due Diligence라고 하고 좀 의심이 가는 거래 그 고객들 아니면 정치적으로 노출된 인물들 아니면 금융거래 제한 상대방, 이럴 때는 이디디라고 해서 Enhanced, 보다 강화된 아, 고객 확인 의무를 적용을 해야 되고, 또 알에이라는 거는 리스크 평가입니다. 그리고 티엠에스는 Transaction Monitoring System을 갖춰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보고 책임자, 보고 체계, 자료 보존 이런 의무들을 전부 지켜야 돼요. 지금 아이에스엠에스, Information 그 System Management System, 요런 아이에스엠에스뿐만 아니라 저런 것들을 다 갖춰야 되니까 굉장히 의무를 굉장히 강화되는 거죠. 그리고 보고 감독 규정이라고 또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에스티알이라고 해서 의심거래 보고, 그다음에 씨티알이라고 해서 이제 cash transaction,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이런 것들이 다 돼 있고요. 그다음에 보고 검사 제재 규정이 있고 또 관리 규정이 있고 현재 가이드라인이 있죠. 가상통화 관련해서 이런 것이 이제 법 시행 전에 연장 시행되고 있고 법 시행령이 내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이 되면 시행령에 저 내용들이 포함시켜서 이렇게 시행될 것으로 봅니다. 그 법 목적에 따라서 이 특금법이 한계가 있어요. 이 특금법은 일반 사업자법이 아닙니다. 아까 그 우리 김병욱 의원님께서도 독립적인 특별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것은 일반 가상자산 사업법이 아니고 두 번째 보다시피 이 지급결제 시스템, 자금 전송 이런 데에 종사하는 사업자에게 민간 영역에서 금융경찰 역할을 부과하는 법이에요. 공공 부문하고 민간 부분의 파트너십 관계에서 민간 부분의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해서도 종전 금융회사가 수행해온 금융경찰 역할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정보를 수집을 해서 에프아이유에 보고를 하면 국세청, 검찰청 이런 데로 특정 금융거래 정보를 보내서 수사, 또 범칙 사건, 또 범죄 수익 은닉 이런 것을 적발하는 거죠.
이 금융회사가 그 금융경찰 역할을 하게 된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구일일 테러 이후입니다. 그죠? 구일일 테러 이후 아, 모든 금융회사에 대해서 그 자금의 전송 이런 데서 경찰 업무를 파트너로 수행하라고 그랬습니다. 신 변호사님도 얘기하셨지만 가상자산 사업자와 가상자산 definition, 정의, 이것이 출발점입니다. 근데 지금 모호한 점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 그 중에 이제 영업으로 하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판례라든지 이런 데 보면 영업이 뭐냐? 제삼자를 위해서 고객을 상대방으로 해서 금전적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영업자입니다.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시행령에서도 가상자산 사업자의 범위를 저 한계 속에서 정해야 돼요. 모든 일반적인 가상자산 거래와 관련된 사업 형태를 다 들어갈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런 개념이, 그리고 이제 금융소비자보호법이라고 내년 삼월 이십오일 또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행이 되는데 거기에는 저렇게 개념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살펴본 글로벌 규제 동향에서 이렇게 전통적인 금융 규제 관점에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지 요소들을 정리한 겁니다. 우리 에프에이티에프, FATF guidance에서도 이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에이엠엘, 씨에프티 요것은 일부분이고 이런 소비자 보호라든지 투자자 보호, 그리고 저기 보면 수단, 지급결제 수단으로 인정할 건지, 앞으로 이 디지털 대혁신 대전환의 시대인데 디지털 지급결제 수단을 인정해 줄 건지 말 건지, 그리고 가상자산을 매개로 해서 자금 조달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내용을 보니까 증권을 통해서 하는 거하고 똑같다면 증권 규제를 들이댈지 말 건지, 그리고 플랫폼이 준수해야 되는 요건이 뭔지, 에이엠엘뿐만 아니라 그 매매 또 시장 행위, 뭐 시세 조정 이런 것들, 아니면 고객 재산 분리보관 이런 것들을 해야 될지, 그리고 자율규제협회를 인정해야 될지 말 건지, crypto 펀드라고 있는데 이거를 허용할 건지 운용사 자격은 어떻게 갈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책적인 방향과 제도 틀이 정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법이란 게 뭘까? 법은 이 규칙과 제도가 이렇게 어떤 체계를 갖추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규제가 이 강압적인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사회 구성체가 모두 지키고 이해하고 따라야 할 규칙과 제도라는 관점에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도 이해를 해야 되고 법을 만드는 사람도 이해를 해야 되고 법을 따라야 하는 사람들도 이해를 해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이렇게 여러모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그림은 이게 소비자하고 금융 소비자, 투자자하고 차이점입니다. 이 소비자는요, 자기가 그냥 쓰고 싶은 것만 사면 끝이에요. 저걸 잘못 만들어서 판 사람은 제조물 책임법만 지면 되는데, 금융은요, 이 어떤 금융 수익, 이 profit을 줄 거라고 하는 약속을 사는 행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이 세 개입니다. 누가 어떤 걸 팔고 어떤 약속을 하면서 파는지, 그리고 자기는 약속대로 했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지, 그리고 독립적인 제삼자 관점에서 오, 쟤 맞아, 약속대로 했네. 요 세 가지 요소가 첫째는 공시고요. 공시, 발행 공시, 유통 공시가 있고 수시 공시가 있을 수 있고, 자기는 약속대로 했다고 하는데 이거 정기 공시입니다. 사업 보고서. 그리고 했다고 하는 것을 외부 감사 법인이 하는 게 세 번째. 이런 것이 증권 규제의 원칙이고요. 이런 것들이 각국의 원칙에 다 이제 제도에 녹아 있죠. 제가 그림 두 개를 보여드리는데 하나는 하나는 라틴 시대부터 나와 있는 이 caveat emptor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는 사람한테 뭘 사는지 들여다보게 한 다음에 팔라는 거예요. 여기 자루가 있죠, 자루. 여기에 작은 글씨에 보면 어, 이게 don't vote for pig in poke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크라는 게 저 자루거든요. 푸대자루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사라는 거죠. 저 시장을 어기에서 나는 말이지 어? 어, 이 town hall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날 믿어. 그냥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돼지니까, 아기 돼지, 예쁜 돼지니까 사라 그러는데 조금 있다가 미야옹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응? 안 들어봤으면 제가 이제 이쁜 목소리는 미야옹 그랬지만 미야옹 이러면 병든 고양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들여다보지 않고 사면 손해를 본다. 그래서 저게 심지어 아이씨오 있죠. 아이씨오, 최초의 아이씨오를 성공시킨 마스터코인을 발행했던 그 윌렛이 아이씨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caveat emptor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그림은 이게 파란 하늘 있죠. 한국에는 대동강물도 팔아먹은 봉이 김수환들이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대공황 시대에 저 하늘까지도 팔아먹는 아주 날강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름을 딴 법이 있습니다. 증권규제법이 각주에. 이게 Blue Sky Law입니다. 이 Blue Sky Law예요. Blue Sky Law. 그리고 천구백삼십사 년에 증권거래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투, 네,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정보, 합리적인 투자자라고 하면 반드시 고려할 법한 중요한 정보는 공시해라. 그리고 발행물을 등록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허황된 약속을 하고 사기치고 밤새 하룻밤새에 도망가는 이런 자들을 규제하자. 이게 Blue Sky Law고요. 그래서 증권 투자 이 규제에 보면 이 가운데 보면 오해를 유발시키거나 사기적인 행위 절대 안 된다. 한 가지 유일한 법이 있다고 하면 그대가 제시하는 상품에 대해서 오해를 유발하거나 misleading 또는 사기적인 deceptive 진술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증권 규제 당국의 글로벌 원칙입니다. 제가 이제 token economy의 긍정적인 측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저는 하여튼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싶어요. 이 긍정적인 측면에 제일 중요한 게 보면 이 scalability입니다. 이 좀 더 그 상호 운용성을 확장을 시키면서 적용 분야가 확장을 시킬 수 있어요. 적용 분야를. 그 중에 이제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보면 여러분들 저 맨 밑에 있는 digitized asset이라는 개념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asset도 있을 뿐만 아니라 기초 자산에 대한 권리 관계를 디지털로 표창한 거, 이게 digitized asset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토큰화된 증권, 소위 에스티오를 얘기할 때 그것이 디지털 변환된 토큰입니다. 이거 개념을 굉장히 잘 아셔야 이게 블록체인뿐만 아니라 암호자산 생태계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념 요소이고요. 이게 negative한 측면이 많죠. scam이니 뭐 자금 세탁이니 이게 규제 대상 밖의 행위라서 사고 터져도 구제 받을 수단이 없다든지 주무당국이 어딘지 도대체 알 수 없고 규제 수준이 차이가 있다고 보니까 규제 없는 나라로 가서 하거나 이런 것들이 벌어지죠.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이 생태계가 같이 키워야 된다. 아이를 키워가듯이 전부 콜라보 하면서 사실 비트코인 백서도 보면은 사토시 나카모토 혼자가 한 것이 아니라 거기 그랬어요. We propose라고 그랬습니다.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나와 있던 여러 기술적인 요소들을 비트코인 백서에 다 담았습니다. 이게 혼자 사기치고 생태계 교란종은 몰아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잘 짜여진 규칙과 제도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도이체방크가 이 이천이십, 이천삼십 년대에 어떻게 될까? Cryptocurrency라는 것이 이십일 세기의 cash가 되지 않을까? 왜? 디지털 시대에 굉장히 친화적이고 그 관련성, 상관성이 높다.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규제 당국하고 합법적으로 이 협력 관계가 조성된 상황에서 이게 multi adoption 또는 mass adoption이 일어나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했고요. 아까 신 변호사님이 씨비디씨를 촉발한 이제 어, 예, 제가 어, 좀 과도한 요구신 것 같아요. 칠, 팔 분 내에 끝내달라 그러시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이 리브라는 이제 그 씨비디씨를 촉발을 시켰어요. 뭐 금융 포용을 내세웠지만 결과적으로는 각 지역 단위로 리브라 코인, 리브라 토큰을 만들겠다고 했어요. 리브라 유에스디, 리브라 영국 파운드, 싱가포르 달러 이런 식으로. 그럼 한국에서 발행하면 어떨까? 이거 굉장히 난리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만들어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거 혼자서 하지 않습니다. 연구 위탁, 결과 공표, 공개적으로 주의를 주면서도 가이드라인 만들고 금지할 건 금지하고, 심지어 이해를 잘하는 쪽에서는 금융당국에서 crypto mom, crypto daddy, crypto daddy, crypto czar 이런 별명을 얻을 정도로 굉장히 친화적으로 적극적으로 안내를 하고 이런 경향이 있고, 의견 수렴도 공개적으로 합니다. 공개적으로 시민사회에 대해서 이보다 더 좋은 의견이 있으면 제시해 주십시오. 이런 걸 모아서 제도의 틀을 만드는 것이 과정이고요. 제가 열한 개 항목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이 자산성을 인정하면은 이 통화, 가상통화, 암호화폐 범위에서 자산 쪽으로 넓혀갑니다. 이런 것이 각국에서 지금 돼 있고 말씀드린 digitized asset 개념까지 이렇게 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 제공업자도 전부 이제 법에서 특히 저 프랑스의 Loi 팍트라고 해서 이제 팍트법이 있어요. 저것은 통화 및 금융법을 저기서 개정했지만 여러 가지 관련들, 프랑스 기업들, 중견 중소기업들이 독일 기업을 이겨서 프랑스 경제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업 성장 변화를 이끄는 저런 법입니다. 그 안에 아이씨오하고 digital asset, 디지털 자산 서비스 provider에 관한 제도들이 들어갔죠. 이 가이드라인을 다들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의견 수렴을 대체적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영국도 그렇고 홍콩, 프랑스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이시디에 보면 이제 public consultation을 하라 그러는데 맨 밑에 보면 이런 말을 있어요. 모든 이해 당사자들이 의견을 제시할 기회를 가졌을까? 이런 구, 거를 규제 당국자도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제도를 준수할 토대가 마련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증권형 토큰 공모, 대부분 경제적 실질에 초점을 줘서 이거는 증권과 똑같다 그러면 증권 규제를 들이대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발표하고 있고요. 프랑스는 이제 특이하게 아이씨오에 있어서는 증권형 토큰은 증권 규제, 대신 아이씨오는 유틸리티 토큰을 백오십 명 이상의 자를 대상으로 권유하는 것을 아이씨오라고 규정을 했어요. 거래 플랫폼을 뭐 미국은 이제 virtual currency license에서 뉴욕주가 있고요. 일본도 다 만들었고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 그 규제 특구 있죠. 프랑스도 했고 홍콩, 홍콩은 특이한데 우리 지금 법은 없어요. 그런데 이 규정과 이 조건을 준수하려면 들어오세요. 이게 opt in이라고 합니다. 들어오세요. 우리가 기준은 이렇게 할 테니까 샌드박스에서 한번 같이 놀아봅시다. 그러면 제도를 만들 토대가 되니까 증권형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crypto 펀드 요건도 일단 전문 투자자들 대상으로만 해라. 그리고 펀드 자산의 뭐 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crypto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해라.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업자에 대해서 이제 에이엠엘, 씨에프티 그리고 소비자보 요거는 이제 공통적으로 조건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조세 guidance. 특히 이제 미국은요, 마흔세 개 큐 앤 에이를 다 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납세자들이 궁금해할 내용을 다 설명을 하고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렇게 뭐 어, fork, hard fork, soft fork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무상증자처럼 비슷하게 처리, 뭐 이런 기준들을 전부 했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미국이 특히 이 공익 침해되면 에스이씨가 공익 민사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법원의 힘을 받아서 엄청나게 높은 과징금, 벌금, 행정, 민사 행정 과징금을 매기는 구조예요. 프랑스도 법을 만들면서 프랑스가 인터넷을 전부 뒤질 수 있게 만들었어요. 자, 아이씨오 비자를 받아서 해라. 대신 비자 안 받고 하는 거는 웹사이트 뒤져가지고 차단시킬 수 있는 권한을 프랑스 국회가 부여를 했습니다. 에이엠에프에 대해서. 이 규제 사례 중에서 어, 여기 제가 지-, 정말 송구한데 영어가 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원문의 개념을 좀 이제 하기 위한 건데, 특히 저 Howey test라는 것이 천구백사십육 년 판결인데 지금도 쓰이고 있다는 거죠. 저 네 가지 요건입니다. 공동사업에 금전을 투자하고 수익이 있을 거라는 것을 기대를 하고 그 사업은 제삼자가 중심이 돼서 하는 거. 저게 이 다오 토큰에 대해서도 Howey test를 들이대니까 증권 투자 계약이다 해서 에스이씨가 이 디지털 자산 그 자체는 코드죠. 코드일 뿐이지 증권이 아닌데 그걸 매개로 해서 저 Howey test를 들이대니까 증권이더라, 투자 계약 증권이더라. 그래서 일단은 봐주겠다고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계속 발생하니까 이제 중지 명령 내리고 과징금 부과하고 이랬습니다. 그 시민사회가 소리를 들었죠. 너무 어렵다. 조금 더 쉽게 투자 계약성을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까 설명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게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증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발행인이거든. 누가 발행했는지 특정이 되면 그자에게 공시 책임도 묻고 그럴 텐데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은 발행인을 특정할 수 없어요. 그죠? 채굴되기 때문에. 그럼 리플은 뭐냐? 리플은 증권인 것 같아. 그래서 투자자들이 증권 집단 소송을 지금 미국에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에 해당되면 증권으로 안 보겠다는 guidance를 줬고요. 이 텔레그램도요. 최근 여기 혹시 텔레그램 그램을 받기라고 투자하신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지만 에스이씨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텔레그램 오픈 네트워크 딱 개발 끝내고서 그램을 이 차 세일 들어가려고 했는데 막았어요. 에스이씨 혼자 못해서 법원의 힘을 빌어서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세일을 못했습니다.
일본은 우리가 많이 그 법제를 배워야 되는데요. 저기 고객 우선 변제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지금 뭐 벌칙 계좌 이런 말을 많이 썼는데 고객들이, 이용자들이 거래소에 보면, 보내면 그게 거래소 거예요. 대부분이. 그 거래소는 거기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전되지 않는 한 가상자산은 거래소 걸로 돼 있어요. 그 private key 통제권도 거래소가 갖고 있어요. 오로지 고객들에게 물어줄 부채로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소가 해킹당해서 파산하면 고객들이 배상받을 수 있는 수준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해서 보관해라. 콜드 월렛에 대부분 집어넣고 hot wallet에 약간만 꺼내놔라. 이런 제도들을 이제 일본이 만들었습니다. 홍콩의 경우에는 일단 우리 인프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증권형 토큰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 우리가 라이선스를 줄 테니까 인가 조건에 맞춰서 들어와 봐라. 이거 아주 재밌는 구상이에요. 법은 없지만 우리끼리 만들어가는 규칙을 만들어가는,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이거를 오케이 하고 들어와라. 규제 샌드박스에서 같이 해보자. 전향적이죠. 싱가포르는 일본처럼 자금 결제 수단을 만드는 Payment Service Act를 만들었고요. 스위스는 잘 아시다시피 payment token, utility token, security token 요 분류 체계를 세계 최초로 밝힌 나라고요. 궁금하면 고민하지 말고 우리한테 물어봐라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던 거고요. 이 프랑스는 요 가운데 일, 이, 삼, 사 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섯 가지. 자, 아이씨오 승인해 줄 테니까 승인받고 싶은 사람은 들어와라. 그래서 optional이랍니다. Optional. 선택 여부는 그대의 의지. 대신 우리가 만들어준 이런 기본 서식, 그리고 정보 제공 문서 백서, 그리고 이 서약서 이런 것들을 하면 우리가 비자를 끼워줄게. 이래서 optional 비자입니다. 그 다음에 가상자산 사업자들도 자, 인가 받으려면 우리가 내줄 테니까 들어와. 그래서 optional permit이라고 합니다. 대신 고객을 상대방으로 가상자산을 매매하거나 가상자산을 가상자산하고 바꿔주거나 custody하거나, 이건 자금 세탁 방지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건 반드시 등록해라. 이런 시스템을 갖췄죠. 그래서 제가 요, 요 자료를 혹시 우리 어, 진흥협회, 블록체인 기술진흥협회를 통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십시오. 오늘 어, 책자가 이렇게 여유 있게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저기 저 빨간 글씨 보이세요? 이 비자를 받은 사업자에 대해서는 은행들에 대해서 예금 계좌 접근권을 법적으로 허용한 거예요.
우리 실명 확인 베이스 이렇게 있지만은 에이엠에프 당국이 라이센스 비자를 준 사업자는 은행의 계좌를 이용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은행들이 거부하잖아요. 그럼 에이엠에프한테 이의 신청해서 또 다른 금융회사를 주선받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서비스업자, 우리는 뭐 취급업소에서 사업자 개념으로 바뀌었지만 참 그죠? 그나마 다행인 것이 저 유형을 열 개로 했어요. 우리는 지금 다섯 개로 돼 있고 시행령에서 추가로 정할 수 있도록 했지만 프랑스는 열 개로 했어요. 제삼자를 위한 서비스 아홉 개, 그리고 거래 플랫폼 플러스 하나 해서, 그래서 그 특징별로 두 개는 반드시 등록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에이엠엘 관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규제 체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그 제가 여기 밑에 두 번째 박스에 빨간색으로 안 했지만 역시 라이센스를 받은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해서는 은행 예금 계좌 접근을 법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시민사회의 집단지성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규칙과 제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저런 것이 가능하다는 측면을 제가 말씀드리고, 이제 향후 어, 우리 특금법으로 갈 때 제가 다른 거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게 말레이시아도 재밌는 게 있는데요. 우리 특금법에서는 이제 신고를 하도록 하지 않습니까? 신고하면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신고하지 않고 영업을 하면 처벌하는 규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말레이시아도 비슷해요. 기존에 마흔세 개 중에서 딱 삼월 십오일까지 일월 달에 보도자료를 내면서 삼월까지 결정해라. 계속할지 말지. 그래서 줄을 세웠어요. 그래서 그 중에 세 개만 지금 라이센스를 줬거든요. 어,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영국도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해서 등록 의무를 부과하고 올해부터 새로 하려면 라이센스 받아라. 기존 업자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 년 유예해 줄게. 이런 시스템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에프에이티에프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배경이 너무 이 가상자산, 우리도 그렇죠. 이 에프아이유가 자금 세탁 방지 그 실태 연차 보고서를 보면 대부분이 횡령 아니면 자금 세탁에 이용된다. 그래서 아이씨오도 막은 거예요. 아이씨오도. 제가 그래서 이 생태계가 가야 될 방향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에프에이티에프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요. 저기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런 지침이 이유 멤버들 전부 시행을 하려고 미국이 중심이 돼서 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럼 시행됐으니 가상자산 사업자들끼리는 우리 open VASP 또는 inter VASP 해가지고 우리끼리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체계를 만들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향후 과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코피 우리 그 금융정보 분석에서는 아마 시행령 제정 후에 가이드라인을 좀 명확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그래야 가상자산 사업자들이 제가 모두에 밝혀드린 뭐 이 가상자산 사업자 금융경찰로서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정보와 체계를 갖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디지털 대전환 시대, 이 디지털 자산이 중심이 되는 시대. 그래서 새로운 이 일반 사업자법, 어떤 독립적인 아니면 여러 가지 법을 동시에 개정하는 이런 법 체계가 마련되어야 될 것이다. 이게 에이엠엘 씨에프티는 그 일부분이고, 이 영업행위 규칙이라든지 또 특금법의 성격상 늘 수 없는 투자자보호 체계라든지 행위규칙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그 중간 단계로 이 가이드라인에서 기존 법 체계, 예컨대 자본시장법상 한계점 아니면 아이씨오를 바라보는 에스티오를 바라보는 이런 가이드라인 해석도 좀 적극적으로 내주고, 이 우리 진흥협회를 비롯해서 이 전체 생태계의 이해 당사자들이 의견을 모아가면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한계를 뚫고 올라서는 일을 해야 될 때가 아니냐, 이런 말씀을 저는 간곡히 드리고요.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사진은 좀 더 희망을 보시라고 이런 화면으로 제가 했습니다. 하여튼 한계를 다 같이 힘을 맞춰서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극복해내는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